당근 라페 만들다 알배겨서 엄마한테 당근 일러 바치러 갈 거예요. <laughs> 엄마, 이렇게 매일 요리하면서 어떻게 애들까지 키웠어? 결혼을 하고 매일 매끼 식사를 챙기다 보면 엄마들은 어떻게 매번 더 풍성한 식사로 가족들을 챙겨왔던 것일지 새삼 존경하게 되는 날이 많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언젠가부터는 엄마들을 만날 때면 늘 밖에서 보자고 하게 되더라고요. 울 엄마도 울 시엄마도 자식들 온다 그러면 자꾸만 고생스럽게 요리하시는 것이 전 좀 죄송하고 속상하기도 하고, 그렇다고 나도 매일 부엌에 붙어 사는데 엄마들 쉬시라고 내가 부엌에 들어가고 싶지도 않아서 여자들 모두 부엌에서 해방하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기에 최대한 밖에서 맛있는 것들을 사 먹으며 시간 보내는 게 좋더라고요. 그렇게 든든한 갈비탕과 회냉면으로 맛있게 점심도 먹고 오랜만에 팥빙수도 먹고 마지막으로 치즈타르트까지. 오늘은 엄마랑 편하고 좋은 시간 보냈으니까 영 칼로리였다고 하자.